눈 내리는 설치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
근데 바닥이 많이 안 젖은 상태로 해서 천만 다행이야.
자, 동계 캠핑을 위해서 우리가 선택한 것들 첫 번째는 저 밖에 보이시죠? 빨간색 SUV. 예. 제가 전에 타고 다녔던 차도 빨간색 아반떼였는데, 예, 이번에 하나 바꿨습니다. 동계 캠핑을 위해서 아반떼가 조금 위험하고 또 짐 싣기도 굉장히 힘들어서 정말 큰맘 먹고 SUV로 바꿨습니다. 쏘렌토로. 그것도 정말 오래 기다렸다가 지금 받은 차인데 오늘 처음 타고 왔거든요. 여러분, 당신 느낌 어땠어?
일단 캠핑 간다. 저 차는 캠핑을 위해서 태어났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승용차로만 다녔잖아. 저거랑 또 집에 있는 다른 차랑 이렇게 해서 다녔는데 그땐 되게 불편해서 무서웠어요. 왜냐면 막 차가 깔아앉는 것 같은 거야. 이게 너무 짐이 많으니까.
좀 부담스러웠지?
부담스러웠어. 그리고 조금 언덕이나 이런 데 가면 더 불편하고 무섭고 긴장했는데. 근데 일단 마음이 좀 놓이긴 하네.
그래?
그리고 짐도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일단 짐이 실리는데 부담감이 없어요.
아,
저는 짐이 많아서 자꾸 미니멀 미니멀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짐을 많이 줄인다고 해도 계속 늘어나는 게 이게 캠퍼 짐인 것 같아요.
정말.
<laughs> 근데 일단 뭐 적재량이 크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연비도 좋고, 네?
응, 응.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동계 캠핑을 위해서 준비한 것, 선택한 것, 첫 번째로
차!
차량을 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빨간 차.
눈 내린 모습에 눈 덮인 차를 보니까 더 이뻐. 그지?
응, 응. 빨간색 하길 잘했지?
네, 잘했어요.
왜 갑자기 존댓말? <laughs> 이상해.
<laughs> 긴장했나 보네.
왜 이게 긴장해?
왜 나는 당신 앞에서 긴장하는지 몰라. 항상 앞에 서면 작아지는 것 같아.
아우, 친해.
<laughs>
Hey, at least I'm breathing. I know it took a while Been looking for a sweet song,
어때? 경험해보니까.
좋은데?
좋아? <laughs>
처음에는 정말 좋을까 그랬는데 좋은데?
좋지?
어.
뭐가 좋은 것 같아, 이거? 전에 우리가 쓰던 그 리빙 쉘보다.
일단 시야가 확 트여.
아, 시야가 확 트인다.
아늑해요.
아늑해?
어.
리빙 쉘도 아늑했잖아.
리빙셀은 아늑했는데 좀 큰 느낌이 들었거든? 근데 얘는 그냥 요 안에가 침실이랑 거실이랑 원룸 같아. 걔는 그 전에 걔는 투룸 좀 큰 룸 같았고 얘는 원룸 같아, 원룸.
아, 원룸 같다.
음. 어, 어, 어.
지금 우리가 지금 좌식 모드로 세팅을 했거든.
음.
날이 좀 풀리면 그 야침 모드로도 할 수가 있어.
그럴 것 같아요. 야침도 좋을 것 같아. 거기. 응.
근데 좌식 모드로 하니까 짐이 좀 많아지긴 하네.
그래? 음.
뭐 방수포, 언더그라운드 시트, 또 러그 막 이런 걸 깔아야 되다 보니까
아, 그런 것들. 아,
바람 엄청 불어.
많이 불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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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우리 재무장님이 추천해 주셨는데 우레탄 창을 4개를 사라고 하더라고.
여유가 되면 더 해도 좋을 것 같아.
처음에 무슨 4개까지 필요할까? 난 보통 한 2개 정도 생각했거든.
아, 그랬어?
그런데 제모장님 추천하신 대로 4개 하니까 몰라, 나는 너무 좋아.
어.
좀
나는 욕심껏 한 두 개 더 해도 좋을 것 같아.
2개를 더 한다고? 그러면 이게 지금 몇 면이지 모두?
여덟 개 아니야? 둘, 넷. 여덟 개지.
8면인데 2개를 더하면 6면.
응.
아, 그러면 진짜 view는 끝내주겠다.
근데 너무 오픈된 느낌이 들 것 같아. 그 헝하니 발가벗긴 느낌도 좀 들지 않을까? 너무 여섯 개 다 해놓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눈이 오거나 오늘처럼 또 비가 올 때 사람들이 밖에 못 나오잖아.
응, 그치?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이렇게 view를 좋게 볼 수 있는 거지.
그거는 좋을 것 같은데 여섯 개 해도 좋을 것 같아. 여섯 개나 다섯 개 하나만 더 해도 좋을 것 같아.
6개? <laughs> 그러면 2개 한 번 더 생각을 해봅시다.
하나 더 사, 빨랑.
일단 밖에 눈이 오는데 바라보니까 view가 너무 좋은데?
어, 아직 조용한 데다가 좋아요. 우리 옆집 왔다. 옆집 들어왔네. 입주했어.
a sign of spring. Waiting for a reason to laugh, to sing. 'Cause I've been spending all my time to figure out just how. I've been spending Way too many thoughts on what went wrong.
자, 동계 캠핑을 위해서 우리가 선택한 것들 네 번째인가?
응, 네 번째.
그렇지? 네 번째는 지금 뭐냐면 저기 난로 위에 있는 무동력 팬이라는 거야. 아마 많은 그 캠퍼들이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실 건데, 네 번째로 뽑은 이유가 뭘까, 우리가?
이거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응. 가격 대비도 훌륭하고, 일단 서큘레이터가 있으면 좋을 텐데, 그건 좀 부담되고, 얘는 이런 평수에 딱 좋은 것 같아. 공기순환을 얘 전체적으로 다 시켜주는 것 같아요. 좋아. 되게 좋은데? 얘?
예전에 처음 저 무동력 팬이 나왔을 때 가격이 굉장히 비쌌다고 그래.
아, 그래?
이제 중국에서 생산하면서 가격이 이제 많이 다운됐는데, 서큘레이터도 좋은데, 서큘레이터는 이제 USB 충전을 해서 써야 되니까.
음, 음,
근데 자다 보면 이제 USB 그 배터리가 떨어져 가지고 중간에 멈출 수가 있거든.
음. 아, 그렇구나.
근데 이제 무동력 팬은 그냥 난로 위에 그대로 올려놓고 있으니까 난로가 꺼지지 않는 한 계속해서 돌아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소음이 없어, 일단.
그래. 전기도 안 먹고.
그래서 아마 동계 캠핑을 위해서 우리가 선택한 것들, 또 내가 선택한 것들 중에서 네 번째 순위로 올려봤어요.
좋아요.
당신이 사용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죠?
괜찮은 것 같아, 이거. 괜찮아요.
크게 무리 없이.
무리 없고. 근데 뭐 이렇게 많이 크지 않으니까 휴대도 괜찮고,
다만, 단점은 뭐가 있을까?
순환시키는데 좀 오래 걸린다.
오래 걸린다?
어, 어,
내가 생각하는 단점은 이렇게 팬이 직접 돌아가니까 잘못하면 손을 다칠 수가 있어. 그렇지.
꼭 잡을 때 이렇게 뒤로 가서 이렇게 잡아야 된다는 거.
그게 이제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무동력 팬보다는 이제 서큘이 더 안전한 측면에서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단점을 본다면 이게 열을 받으니까 뜨거워져요.
응, 음, 음, 손 잡을 때도 조심해야 되겠다.
그래서 혹시 이제 내려놓거나 또는 올릴 때 이게 열이 있으니까 화상에 주의를 좀 하시면서 사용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아이들이 있는 집안은 좀 비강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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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어,
성인들이만 캠퍼 하실 분들은, 캠핑 하실 분들은 강추.
음. 성인들도 순간 확 이런단 말이야. 정말 이거는 성인이건 아이들이 있는 집이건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응. 잡아 내릴 때도 무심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다간 화상 입겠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추천하는 것들 중에서 네 번째,
음, 음,
무동력 팬.
음.
그렇지?
좋아. 응.
But what goes up must come down. Is what goes up finally must come down. Hey, at last I'm standing. I know it could be worse. I know it could be broken, we could be crushed. And every word I've spoken.
Good morning.
Good morning.
잘 잤어요, 밤새?
이불은 좋았는데 밖에 바람이 너무 불었어.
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정말
무섭던데.
무서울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불었거든요.
너무 무서워서 막 날아가는 줄 알았어.
텐트 다 날아가는 줄 알았어.
<laughs> 나도 자글자글지.
<laughs> 또 온도계 거기 있죠.
아, 응, 온도계.
온도계 그리고 저거. 어제 제가 자면서 온도계를 체크하는데 지금도 이 바깥쪽은 지금 0도로 돼 있어요. 텐트 바깥 온도는 0도고, 실외는 제가 아까 나가보니까 영하 7도 정도 되거든요. 너무 손이 시려가지고 힘들었는데 잠은 굉장히 편안하게 했어요, 우리가. 그러죠?
너무 좋았어.
그래서 동계 캠핑에서 내가 선택한 것들 중에서 제가 다섯 번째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저희가 오늘 체험했던 침낭입니다. 사실은 저희도 이제 오늘 처음 이제 경험한 침낭인데, 여기가 이제 중국 제품이긴 한데 캠피스트라고 써 있는 제품이에요. 그렇죠?
음,
이거 우리가 이제 그 고카프라고 하는 그 캠핑 전시회에서 우연히 이제 그 추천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구입을 했는데 가격이 그렇죠.
고카프에서 우연히 49,000원인가?
한 5만원도 안 됐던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두 개 구입하는데 한 10만원도 안 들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예, 이게 중국 제품이고, 여기 보면은 캠피스트 자이언트, 벨보사 슬리핑 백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줄여가지고 캠피스트 이렇게 아마 제품을 찾으시면 되지 않을까요?
가성비 갑이야, 완전히.
제가 이제 그 혹시 구입처를 제가 이제 발견하면 이 더보기란 안에 제가 그 구입처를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협찬 받은 것도 아니지만 저희가 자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이게 보통 구스나 덕다운보다는 더 따뜻하게 느껴졌거든요.
포근해. 훨씬 더 포근하고, 이게 또 중량이 일반 그 극세사나 이런 거보다 훨씬 중량이 무겁고 더 중요한 거는 이 겉이 이 바람막이처럼 원단으로 돼 있으니까 그래서 더 훨씬 바람 막아주고 포근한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파이버가 100% A2 플러스야.
중량 나와 있어? 음,
그러니까 굉장히 소재에 신경을 써서 만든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자크 같은 것도 굉장히 꼼꼼하게 옆에 잘 돼 있어.
꼼꼼하게 되어 있고.
그래서 보기 좋아.
어쨌든 저희가 어제 그 영하 7도라고 하는 극동에서 <laughs> 저희가 아주 포근하게 정말 잠을 잘 잔 그 침낭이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요. 혹시 극동계 침낭 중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고민하신 분들은 제가 협찬받은 거 아니니까 캠피스트라고 하는 제품을 한번 써보시기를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나도 누가 물어보면 추천할 것 같아.
네, 그래서 자,
포근해, 포근해.
겨울 캠핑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것들, 선택한 것들 다섯 번째로 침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유, 일어나자마자 몰골이 말이 아닌데.
아침 식사 해야 돼?
커피 마시고 싶다. 커피 마시고 싶다.
아침 식사할 때 뵐게요.
Could have been my last to you. Instead of spending all my time to figure why you're gone.
이제 눈이 좀 그쳤다 이제, 그지?
조금 그친 것 같아.
오늘 굉장히 그 추운 날에 지금 저희가 캠핑을 왔는데, 조금 전에 그 텐트 칠 때까지만 해도 눈이 굉장히 많이 왔었어요. 근데 지금은 좀 눈이 소강 상태네. 그죠?
바람만 없으면 딱 좋겠구만.
자, 동계 캠핑 내가 선택한 것들 이제 마지막을 소개해 드릴 시간인데요. 제가 선택한 마지막은 건강보조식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다가 이제 가족력이 있잖아. 그렇지?
음,
아버지, 그리고 또 큰 집, 이렇게 고혈압, 당뇨, 뭐 고지혈증, 이 모든 것을 다 갖고 계셨기 때문에 제가 그 가족력을 이어받아 가지고 저도 현재 고혈압과 당뇨와 고지혈증을 갖고 지금 꾸준히 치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 좀 봤지.
<laughs> 예. 가족력이라 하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좀 더 건강하게 이게 고혈압 치료와 당뇨 이런 것들을 좀 치료할 수 있을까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뭐 식이요법하고 운동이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
음,
근데 이제 이게 겨울철이나 이제 활동량이 부족한 그런 때가 되다 보면 사실 이제 그것만 가지고 이게 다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렇죠.
건강보조식품을 저희도 지금 꾸준히 지금 복용을 하고 있는데, 저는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봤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품목에 넣어 봤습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보통 뭐 삼총사라고 해가지고 이게 하나만 따로 오는 게 아니라 거의 같이 이렇게 다닌다고 하거든요.
그치. 음,
그래서 뭐 삼총사라고 하는데, 제가 보니까 보통 한 10년 사이에 벌써 이런 그 질환들이 한 4배 정도 증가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특히 이제 한국 사람들이 그런 질환들을 많이 겪고 있기는 하는 것 같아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
운동이죠.
운동, 식이요법.
운동하고 식이요법. 동시에 같이 해야 되죠.
보통 이제 운동과 식이요법을 통해서 많이들 이제 그 치료를 하고 있는데, 이제 중장년이 됐다 보면 또 그것만으로는 또 다 해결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병원에 가서 주치의하고 이제 상담을 해보면 건강기능식품을 먹도록 이렇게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뭐 오메가3 같은 그 제품 계속 먹고 있었는데, 고지혈증을 치료하는 그런 식품인데, 그것보다는 혈당도 적고 혈압 감소도 좀 가져올 수 있고, 그리고 더불어서 고지혈증까지 치료하면 뭐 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치료라기보다는 조금 도움을 보지 않을까? 그치?
그렇지. 이건 뭐 약이 아니고 이제 건강기능식품이다 보니까 치료보다는 이제 좀 보조식품으로서 도움을 받는 그런 거가 되겠죠.
치료는, 그럼 치료보다는 도움을 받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선택한 것은 100세 혈당 혈압 케어라고 하는 제품인데, 지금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그 제품이고요. 제가 지금 꾸준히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식후 3알 정도 이렇게 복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식후 혈당이라든가 혈압 이런 거에 상당히 그 효능이 있는 것으로 제가 느끼고 있거든요. 중장년층 여러분들에게 특히 이런 겨울에 꼭 필요한 것이 건강기능식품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에게 좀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운동하고 그 다음에 식이요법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하겠지만, 그런 그 활동량이 부족해지고 그리고 식이 조절이 잘 안 될 수 있는 그런 시기에 이런 건강기능 보조식품 하나 정도를 챙겨 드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얘는 먹기도 참 섭취하기도 간편하죠? 하루 뭐 3번 먹거나 그럼 되게 불편할 것 같아. 근데
보통 뭐 식후에 뭐 3알 정도, 하루에 한 번 정도 복용하면 뭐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저도
딱 세 알만 한 번 먹죠? 되게 간편해.
혹시 이런 쪽의 질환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에게 한번 추천드리고 싶네요. 뭐 저는 뭐 꾸준히 복용하고 있는데 혈압이라든가 뭐 혈당, 뭐 고지혈증이 뭐 잘 지금 조절되고 있으니까 뭐 괜찮은 거죠. 뭐. 오늘은 동계 캠핑을 위해서 제가 선택한 것들 그 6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I've come to this conclusion in the end.
What's done is done. And what goes up will come down. Yes, what goes up finally will come down.
김치. 자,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와, 오늘
연어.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서 제일 호강하는 것 같은데?
진짜?
아닌가?
이렇게 해줘도 호강을 맨날 안 했다 그러니.
아니, 먹던 음식 중에서,
<laughs> 제일 마음에 드는 거야?
먹던 음식 중에서,
음, 음. 자, 오늘 포크 나이프가 없으니까 <laughs> 수저젓가락으로 알아서들 먹고.
<laughs> 자, 오늘 오뎅탕에다가, 역시 겨울에는 오뎅탕이지.
음, 얼큰할 거예요. 그치? 괜찮아?
괜찮아.
먹을만해?
좋아.
응, 다행. 당신 와사비 좋아할걸?
레디시 씹히는 맛이 좋다.
응.
당신 못하는 게 없지. 응?
못하는 것 빼고 다 해.
뭘 못하는지 알지? <laughs>
이게 조개구이도 잘하거든.
조개구이 아니라 가리비구이.
응, 어, 참 가리비.
가리비구이는 이제 잘하고 조개구이 못하는 거 아니야?
조개구이 안 해봤어.
그러니까 안 해본 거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응? 가리비하고 조개는 달라.
그래봤자 둘 다 다 조개비지 뭘. 똑같겠지.
우리나라에서 연어 소비율이 엄청나게 많대.
아, 진짜? 음.
연어를 엄청나게 많이 먹는데, 한국 사람들이.
알래스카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아,
이거 radish 하나씩 먹어야 돼. 이 연어하고 이거.
막 뉴질랜드인가 어디서 뭐 전량 수입한다고 그러네.
그래?
'Cause what goes up will come down. Yes, what goes up will come down. What goes up will come down.
Yes, what goes up finally will come down.
바람이 뻔했어.
난리 난리.
어제도 계속 이렇게 바람이 불었어요. 자는 내내. 그래서 굉장히 불안했는데, 어제 저희가 도착을 해서 텐트를 치려고 하니까 눈이 와가지고 사실은 저희가 그 인사말을 못했거든요. <laughs>
맞아, 그랬구나. 정신없이.
그래서 저희가 너무 그냥 정신없이 이 쉘터부터 치느라고 인사를 못 드렸네요. 그래서 좀 늦었지만 아침에 인사 <laughs> 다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잠은 안 잤지, 캠핑은 안 했어. 이게 아니라 여기 라인에,
이쪽으로. 자, 저희는 아침에 이게 뭐였죠?
프랑크 페스트리 소세지, 생지.
프랑크 페이스트리? <laughs> 이름이 어렵지만 그 생지로 만든 아침 식사 간단히 커피와 곁들여서 식사를 하고 저희는 이제 모든 그 준비 작업을 다 마쳐서 철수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 캠프 스토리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아, 날씨 엄청 춥네.
최고 추울 때였어. 올해 제일 추울 때.
그래도 비 오는 진짜 그런 대로 뭐 폭설이 온 건 아니지만
우리 여기 뭐지? 행글라이더자? 거기 한번 가보려는데 너무 추워서
행글라드장 한번 가면 좋은데 너무 추워서 다음 기회에 한번 가봅시다.
엄두를 못 내겠어. 그러게.